다 좋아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좀 어불성설이고, 제가 딱 꼬집어서 얘기를 하자면 요즘 경기에 나는 너무너무 힘들어.
음.
근데 큰 돈을 들여서 나 진짜 굿 한번 해보고 싶거든. 근데 돈이 없어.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워낙에 또 경기도 어렵고 하다 보니까 선생님께서 또 산신이 있는 기도를 구독자분들께 또 계획 중인데 공지를 해주신 게 어떨까요?
산신인등에 대해서 공지를 해드려야지 맞죠? 제가 그래야 되는데 여러분들한테 부담 주고 싶지는 않아. 솔직히 내 마음은. 근데 이게 부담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제가 저 산신인등을 설치를 하고 인등전을 만들었을 때 내 마음은 없는 사람도 얼마든지 굿한 효과만큼의 극대화한 효과를 누리게 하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었어. 근데 도대체 산신기도를 하면 뭐가 좋다는 거야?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고 질문들도 많이 하세요. 그러면은 다 좋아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좀 어불성설이고, 제가 딱 꼬집어서 얘기를 하자면 요즘 경기에 나는 너무너무 힘들어.
음.
근데 큰 돈을 들여서 나 진짜 굿 한번 해보고 싶거든. 근데 돈이 없어. 근데 내가 추구하는 거는 뭐야? 빚내서 하지 마세요. 이걸 추구하는데 빚내지 않고도 그냥 한번 놀러 갔다 왔다 생각으로 할 수 있으면서 나한테 큰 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기도가 과연 무엇일까를 생각했을 때 산신 인등 기도였어요. 그래서 제가 저 인등을 설치를 하고 또 뭐를 했냐?
음.
산마다 다니면서 내가 받아온 기도의 원력을 저 산신 인등전에 불어넣어서 모든 사람이 불 밝히는 그 사람들이 소원 성취하라는 그냥 간단하고 절실한 마음이었거든. 근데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잘 모르세요. 그러면 제가 알려드려야 될 의무가 있다고 나는 생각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굳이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 가정의 평화가 좋습니다. 가화만사성이라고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힘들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거든. 내가 지금 가정에서 마누라랑 지구지구 싸웠는데 밖에 나가서 뭔 일이 되겠냐고요.
음.
그러니까 가정의 평화가 우선이야. 그 가정 속의 구성원은 누가 있어? 남편, 나, 아이들이 있죠. 근데 남편과 나는 문제가 없어. 아이들이 너무 속이 쓰레기면 남편과 내가 문제가 생겨.
음.
그러면 아이들이 학업 성취나 마음 안정이나 좋은 친구 만나는 거, 학업에서 원하는 바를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이루게 하기 위해서 가정 평화 속에 그게 들어가 있어요.
음.
아이들이 학업 성취도 되고 마음이 안정이 되고 열심히 공부해서 자기 꿈을 찾아갈 수 있겠죠. 그렇게 만들어드리는 게 산신 인등 기도고 산신 기도예요.
음.
근데 두 번째, 그러면 선생님 그것밖에 없어요? 라고 묻는다면 아니요, 또 있어요. 내가 부동산업을 하고 있는데 매매가 안 되네. 내가 지금 당장 집을 팔아야 되는데 매매가 안 돼. 매매 부적을 써봤고 매매굿도 했어. 근데 안 돼. 그러면 여러분들의 뭔가의 부족한 점이 있을 거야. 기도라고 생각해. 그러면 그건 산신 인등 기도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이 법당에 매일 찾아와서 내 산신 할아버지 앞에 인사하고 갈 수 없다면 그 대리인은 저야.
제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담아서 내 몸으로 인사를 하고 여러분들한테 매매라든지 사업의 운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뭔가 큰 계획을 도모하고 있던 계획의 성취라든지 아니면 합격의 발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모두 이룰 수 있다고 저는 간절하게 믿고 또 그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그 원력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신을 모시지 않았잖아. 않았기 때문에 원력을 주는 거야? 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 근데 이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느새 나도 모르게 신도 스며드는 것처럼 나의 그 기운도 스며들어서 어느 순간 돌이켜보니까 내가 지금 편해져 있는 이 상태를 느끼실 수 있는 순간의 기도도 산신 기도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무속인이 아니니까 산신 기도 갈 수 없잖아. 산에 막 골짜기에 찾아가서 산신 할아버지한테 기도하고 오기 무섭거든. 그 골짜기에. 그럼 가까운 데 갈 수 있는 건 어디야? 절이야. 근데 절에는 산신님이 계시죠. 계시지만 그 산신님한테 내가 원력을 어떻게 빌어야 돼? 내 몸을 108배를 해야 되고 산왕경을 읽어야 되고 모승경을 읽어야 되고 이렇게 매일같이 찾아가지 못할 바에는 저희 같은 선생님들한테 적은 소정의 금액을 지불을 하고 선생님 저 대신 좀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저희 아이가 편해질 것 같아요. 저희 남편이 좋아질 것 같아요. 저희 아내가 행복할 것 같아요. 이러면 여러분들이 저는 그 마음을 담아서 열심히 산신 인등 기도를 하고 그 산신 인등 기도만 켜놨다고 산신 인등 전에 원력이 생기는 건 아니니까 전국 팔도 명산을 돌면서 원력을 담아서 불어넣어서 여러분들의 소원 성취를 하게끔 도와드리는 게 산신 인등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산신 인등 기도 그거 좀 될까? 이런 의심 없이 나와 제갓집과 신과 마음이 하나가 돼서 꼭 될 거야. 난 될 수 있어. 그 보경당 선생님이 열심히 기도하고 계시네. 난 이루어질 거야. 이런 믿음만 갖고 계신다면은 여러분들 소원 성취는 거의 되실 거라고 믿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은 소원을 대면 안 돼. 대신에 아빠도 잘 돼야 되고 아들도 잘 돼야 되고 나도 잘 돼야 되고 돈도 많이 벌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집도 사야 되고 땅도 사야 되고 이런 소원이 아니라 정말 내 마음속에 심중에 나를 힘들게 했던 한 가지의 소원은 꼭 이루어지시는 분이 산신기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산신기도를 너무 그거 이상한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제가 어떻게 기도하는지 제 채널을 보셔서 참고하셔서 여러분들께서 많은 복을 받아가시기를 저는 진짜 열심히 바라고 있고 한 분 한 분 다 소중해요. 안 소중한 분이 없어요. 내가 이 자리에 있게 만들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 복을 다 나눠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인등기도를 통해서 을사년에는 가장 적은 금액으로 가장 큰 극대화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산신 인등기도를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나한테 꼭 필요하다. 누구한테나 필요해. 우리 무당한테도 필요해. 힘들면 산에 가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거 참고하셔서 나한테 꼭 필요하거나라는 필요성을 느끼시고 기도하신다면 분명히 소원 성취하시고 성불 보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에 대한 노력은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는 말밖에는 해드릴 수가 없죠. 하지만 그 원력을 본인들이 느끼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원력대로 여러분들이 모든 소원 성취를 하시고 을사년에는 갑진년에 힘들었던 모든 걸 잊어버리시고 대박이 나셔서 모두 편안하시기를 바라는 간절한 기도 방법은 산신 있는 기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소원 성취하시고 을사년에는 여러분 금전의 걱정 없이 가정의 우환 없이 아프지 않고 편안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